글쎄요. 잘 긴장이 되셔서 그런지 다들 좀 실수도 하고 그러신 것 같아요.
예.
네, 실수라는 것은 재미를 주는 거거든요.
예.
예.
네, 이제 거기서 더 어려운 것은 단 한 번밖에 칠 수 없다는 거.
예.
네, 거기에 많은 부담을 느끼기 때문에 실수를 많이 범하는 겁니다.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네.
예.
그럼 패자 부활전에서 가까스로 올라오신 최인준 선수를 포함한 5명의 선수들 함께 만나보시고요. SBS 골프 서든데스배 도전 7기 대회 제4관문부터 힘차게 출발합니다.
출발합니다.
네, 이틀간에 걸친 도전 7기 대회 이제 둘째 날 첫 관문 퍼팅 관문부터 시작합니다.
네, 우리 저 최인준 씨는 어렵게 어렵게 올라왔습니다, 지금요.
네.
네, 지금 퍼팅 라인이 처음에 그 경사가 있어서 그것을 착각하기 쉬운데 거의 바로 보는 상태로 쳐주게 되면은 무난히 홀에 붙일 수가 있습니다.
네, 최인준 선수는 오늘 패자 부활전까지 걸치면서 올라온 선수인데요.
네,
네, 운이 있다고 말할 수 있나요?
그렇습니다.
네.
네, 너무 좀 약하게 올린 것 같은데요.
네, 최인준 선수 첫 번째 도전 좀 약했습니다.
네, 지금 이 퍼팅 라인이 그렇게 좀 그 봤을 때 잘 굴러갈 것 같지만 결국은 굴르질 않거든요.
예.
좀 과감하게 쳐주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최인준 선수의 두 번째 도전입니다.
네, 지나가는 듯하게 퍼팅을 하는 것이 스트로크 해줘야만이 가능합니다. 네, 지금 좋습니다.
네, 방향이 약간 왼쪽인데요.
저 정도로 쳐줘야 거리가 맞습니다. 네, 네, 아, 정말 잘했습니다.
네, 상당히 좋은 곳에 공을 갖다 놨습니다.
네, 네네,
최인준 선수. 네, 18cm를 쳤습니다. 최인준 선수.
네, 아주 잘했습니다.
네, 상당히 좋은 기록을 나타냈습니다.
네, 네, 뭐 홀에 바로 봐도 무난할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거리는 참 좋았는데 방향이 왼쪽으로 벗어나고 말았습니다. 첫 번째 도전.
네, 네, 착시 현상이 난 거죠.
네, 이경춘 선수의 두 번째 도전입니다.
네, 처음과 마찬가지의 그런 감각으로 치게 되면 거리가 맞겠습니다. 네, 좋았습니다. 지금 그 상태로만 가진다면 처음에 친 거와 마찬가지의 터치가 됐습니다.
네, 상당히 좋은 거리입니다.
네, 네, 네,
네, 최인준 선수의 18cm 안으로 쳐야 되는데요.
네, 약했습니다.
네, 약했습니다.
네, 본인도 쳐놓고 약했다고 그랬는데, 네.
네.
아, 그래도 그 끝에서 네, 힘을 받아서 네, 홀에 가까이 갔습니다.
많이 굴러갔습니다. 네, 과연 최인준 선수의 18cm 안으로 쳤을지 궁금합니다.
네. 이제 그만큼 긴장을 한다는 거거든요.
예.
네.
네, 41cm를 쳤습니다. 이경춘 선수.
네.
이렇게 되면 최인준 선수가 제5관문 진출을 확정 짓겠고 이경춘 선수는 다른 선수들을 기다려봐야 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김명호 선수의 두 번째 도전입니다.
이 퍼팅에서는 클럽 페이스 면이 스퀘어로 다니는 것이 가장 중요하죠.
예.
네. 똑바르게 다녀야만이 좋은 결과가 나옵니다. 네, 조금 약했던 것 같습니다.
야, 좀 약한 것 같은데요.
네. 처음에 쳤던 그 힘을 다시 한번 잘 가다듬어서 마지막 퍼팅을 잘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두 번째 시도는 짧았습니다.
네.
네, 지금 바람이 상당히 많이 불고 있습니다, 위원님.
네.
예.
바람하고는 그렇게 그 공이 움직일 정도의 바람은 아니기 때문에 네.
예.
스트로크만 잘해준다면은 능히 그 홀인도 할 수 있는 거리가 되기 때문에 이제 감각을 잘 살리면 됩니다.
네. 오늘 선수들 한번 홀인을 기대해 볼 만합니다.
네.
네, 김명호 선수의 마지막 3차 도전입니다.
네. 라인을 잘 읽어봤으니까 네, 그대로 스트로크 해주면 됩니다. 네, 좀 가감했는데요. 네, 잘했습니다. 네, 좋습니다.
네, 들어갑니까?
네, 들어갑니까?
들어갑니까?
네, 들어갑니다.
들어갔습니다! 홀인 됐습니다!
네.
김명호 선수!
<laughs> 네, 역시 그 좋은 스트로크 하니까 좋은 결과가 나온 거죠.
네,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네.
네, 역시 멋지게 떨어졌습니다. 예.
예, 홀인되는 바람에 나머지 선수들 좀 열이 받고 두 분 부부 외에 제가 열이 받습니다, 지금. 아니, 그렇게 좋으세요?
좋죠.
아유, 아주 그냥 계속 웃으세요. 그렇게 좋으세요?
예, 행복해요.
어머, 어머. <laughs> 보통 이런 일로 기쁘게 해주시나요? 다른 일로도?
처음이니까 더 기쁘죠.
자, 계속 좋은 성과 있으셔서 우승하면 더 기쁘실 거 아니에요. 예, 꼭 우승해서 좋은 기쁨 안아주시기 바랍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역시 예선전을 거쳐서 오신 분들이라 상당한 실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구력이 1년밖에 안 되는데 퍼팅을 가장 좋아한다고 그랬었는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김광호 선수.
네. 네, 지금 좋습니다.
좀 약한 것 같은데요.
네.
아, 좋습니다.
네, 뭐 아주 정말 만족하게 친 것 같습니다.
예, 약간 짧았지만 좋은 곳에 공을 갖다 놨습니다.
네.
네, 김강호 선수 세 번째 도전인데요. 두 번째 공이 상당히 좋았죠?
네, 구력이 1년인데 뭐 퍼팅을 제일 잘한다고 그렇게 장점이라 그랬거든요.
예.
마지막 퍼팅을 잘 할 겁니다.
네, 좋습니다. 네, 좋은 속도로 가게 되면 거리가, 네, 방향이 틀렸군요.
아, 네, 약간 왼쪽인데요. 예, 방향이 약간 왼쪽이었습니다.
네. 네, 방향을 잘못 잡았습니다.
두 번째 공을 계측하겠습니다.
네.
과연 이경춘 선수의 41cm 안으로 들어왔는지 기대가 됩니다.
네, 48cm군요.
네, 48cm 김광호 선수, 이렇게 되면 이경춘 선수가 제5관문 진출을 확정짓겠고 김광호 선수는 최승수 선수의 결과를 기다려봐야 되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네, 퍼팅을 어떻게 하는지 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라이도 상당히 신중하게 읽었는데요.
그렇죠. 네, 이렇게 신중하게 네, 저렇게 아주 안전적인 그런 스탠스를 취해줬을 때 좋은 스트로크가 되는 겁니다. 자, 헤드업을 하지 말고 맞춰주면 네, 조금 약했는데 좀 더 가감했으면 좋겠어요.
네, 최승수 선수의 첫 번째 도전, 네, 좀 약했습니다.
네.
짧았습니다.
네, 백스윙을 충분히 의식하고 쳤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본인의 마음은 상당히 불안할 겁니다.
네.
48cm 안으로 쳐야 되는데요.
네, 저렇게 이제 스탠스 폭이 넓을 땐 놓는 경우가 있는데 지금 과감하게 저렇게 쳐야지만이 이제 거리가 맞는 겁니다. 네, 지금 아주 잘했어요.
아, 좋습니다. 들어갑니까?
네, 들어갑니까?
들어갑니까? 아, 아깝습니다.
네.
바로 앞에서 멈췄습니다.
<laughs> 네.
최승수 선수 정말로 아깝습니다.
네. 전반적으로 스윙이 굉장히 좋습니다. 10cm 이내에 들어간 것 같은데.
네, 최승수 선수 8cm를 치면서 제5관문 진출을 확정 짓겠고 김강호 선수는 48cm 아주 좋은 기록을 보였지만 아쉽게도 탈락하게 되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홀인이 될 뻔했는데 지금 도망가고 계시죠?
생각은 하고 있으니까 너무 돌출가지면 안 돼.
왜요?
이게 2m 이내로 들어가야 돼. 정강이. 2m 이내로 들어가야 생각을 한번 해볼 수 있는 여유가 있는데
근데 지금 첫 번째 공이 실패했거든요?
다 들어가. 3, 3.3.
다 들어가게 되는데 본인은 왜 못 치셨어요?
나 그게 진짜 제일 장기인데 이게 진짜 솔직히 생각.
왜 그러신 거예요?
네, 맞아만 주면은 뭐 올라갈 수 있거든요.
예. 아, 그러나 좀 센 것 같습니다.
네, 런이 좀 생겼어요.
네, 좀 강하게 맞았습니다.
네, 지금 그러한 감각으로 맞아주게 되면 네, 좋은 결과가 나올 겁니다.
네, 일단 그린에 올라가 있습니다.
네.
네, 이경춘 선수, 최승수 선수의 3m 55cm 안으로 쳐야지 결승전에 진출하게 되겠는데요.
네.
과연 안으로 칠 수 있을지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잘 쳤습니다.
아, 생각보다 좋습니다.
아주 잘 쳤습니다. 네.
아, 핀 가까이에 약간 지나가는데요.
네, 아주 좋았습니다. 네.
네, 과연 3m 55cm 안으로 들어올지 기대가 됩니다.
네, 이렇게 그 자기가 가지고 있는 기량을 네, 쳐주게 되면 좋은 결과가 나오는 겁니다.
예. 예.
네.
거리를 재보겠습니다.
네.
네, 2m 91cm를 쳤습니다. 이경춘 선수. 이렇게 되면은 이경춘 선수가 결승전으로 가는 마지막 티켓을 거머쥐면서 최승수 선수는 아쉽게도 탈락하게 되겠습니다.
네.
쳐다보지도 않으세요. 탈락이 확정이 됐습니다. 3등이에요.
예, 볼 수 없죠, 뭐. 다음, 저 실력이고, 다 그렇습니다.
패인의 원인은?
저 실력이 모자라서 진 거예요, 패인인 거예요.
아, 오늘의 패인은 실력이 없고.
예, 그런 실력이 없어서 졌습니다.
그래서요.
예.
오늘 응원 누가 제일 많이 해주셨어요? 나올 때.
아, 나올 때 집사람이 응원해 잘 치라 그랬는데, 예.
그랬어요. 말 안 들어서 어떻게.
할 수 없죠. <laughs> 예, 고맙습니다.
<laughs> 한 말씀 하세요. 아니요. 저기 와이프 되시는 분한테 한 말씀 하세요.
아, 뭐, 나와서 떨어졌는데 실력이 없어서 떨어졌습니다. 독이 엄마에서 앞으로 잘 할게요. 당신 사랑해요.
아, 예, 예. 오늘 혼 안 내실 거예요. <laughs> 들어가세요. 예.
애기 엄마가 무조건 전화해놓고 나보고 나가라고 등을 떠밀어서 나왔습니다.
친구 와이프가 신청을 해서 나왔습니다.
벙커샷이 제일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
별로 어려운 데는 없었다고 생각합니다.
예선 때도 같이 쳤는데 굉장히 잘 치세요.
아주 훌륭한 선수라고 생각합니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화이팅!
열심히 하겠습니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파이팅!
SBS 골프 서든데스배 도전 7기 40회 대회 서울 경기 지역 첫 번째 우승컵의 주인공을 찾습니다. 네, 마지막 최종 7번째 관문인데요. 경기도 용인 88 컨트리 클럽 서코스 3번 홀에서 니어핀 대회가 열리고 있습니다.
네, 이거 파3 홀로서 145야드. 그렇게 어려운 그 파3 홀은 아닙니다.
예.
네, 클럽 선택만 잘 해주게 되면은 무난히 올릴 수 있는 그런 홀이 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선수는 이경춘 선수인데요. 네, 분홍색 볼을 치겠습니다. 저희 지정구는 뉴잉볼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이경춘 선수 첫 번째 도전입니다.
네, 잘 쳤습니다. 좀 왼쪽으로 갔는데요.
네, 높이 정확히 날아가는데요.
네. 아주 네, 거리는 정확하게 맞췄는데 방향이 좀 틀렸습니다.
네, 그린에 올라갔습니다. 네, 지금 핀의 위치가 그린 오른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네. 네, 지금 그 방향은 좋았어요. 너무 오른쪽을 보게 되면 원그린이 안 될 수도 있거든요.
예.
네.
네, 니어핀 대회 규칙은 누가 더 가깝게 붙이느냐인데요.
네.
멀리 있는 공을 치우게 됩니다. 네, 김명호 선수는 녹색 뉴잉볼을 사용하게 되겠습니다.
네. 네. 김명호 선수가 더 가까이 붙이게 되면 이경춘 선수의 볼을 치우게 돼 있죠.
예, 그렇습니다.
네. 아주 어드레스도 좋고. 네.
어제 장타왕, 오늘의 홀인원을 한 그런 선수입니다.
네.
김명호 선수. 아, 높이 뛰었는데요.
네, 아주 높이 뛰었는데요. 네, 좋습니다.
네, 핀 쪽으로 날아갑니다.
네.
네, 올라갔습니다.
네, 아주 잘 쳤습니다.
네, 상당히 좋은 곳에 공을 놔뒀습니다.
네. 네. 자, 이제 이경춘 선수가 그 다음에 샷을 준비해야 되는데, 뭐 이제는 뭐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네, 핀을 보고, 네, 그래야 되겠습니다.
직접 핀을 공략해야 되겠습니다. 김명호 선수, 네, 상당히 좋은 곳에 공을 놔뒀습니다.
네. 뭐 거리에 있어서는 충분히 맞출 수 있는 그런 실력을 가지고 있으니까 방향만 잘 생각하게 되면은 핀에 가까이 붙일 수가 있는 샷을 할 수 있습니다.
네, 정말 많은 난관을 넘은 선수들인데요.
네.
이경춘 선수 두 번째 도전입니다. 아, 네, 약간 오른쪽인데요.
네, 좋았습니다. 좀 오른쪽으로 흘렀는데, 네. 거리가, 네, 짧았습니다.
올라가나요? 아, 올리지 못했습니다.
네. 자, 우측으로 갔을 때 저런 그 실수가 있을 수가 있어요.
네, 이렇게 되면
네.
예, 좀 짧았습니다.
네.
네, 이렇게 되면 김명호 선수가 아주 심리적으로 안정된 상황이 되겠는데요.
그렇죠, 네.
네, 부인의 응원을 받고 있는 김명호 선수.
네, 오늘 그 홀인을 했다는 것은 그만큼 행운이 따르고 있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네.
오늘 우승을 하게 된다면 부인에게 아주 감사해야 되겠습니다. 부인이 신청해서 오늘 나오게 된 그런 선수인데요.
네, 그지만 마음 놓고 있을 상태는 아니죠. 더 가까이 붙일 수 있는 샷을 해줘야 됩니다.
예, 김명호 선수의 두 번째 도전입니다.
아, 네, 뒷땅을 쳤어요.
네, 높이 뛰었는데요.
너무, 네, 그 힘이 간 것 같습니다. 네, 짧았어요.
아, 벙커에 빠뜨렸습니다.
네. 저렇게 그 처음에 사실 좋았다 하더라도 두 번째 핀을 잘 쳐줘야 됩니다.
예, 그렇죠.
네. 또 이경춘 선수가 또 잘 칠 수도 있는 거거든요.
예, 예.
네, 방심을 해서는 안 되죠.
이경춘 선수 이번에 핀에다 가깝게 붙이지 못한다면 이 한 샷으로 도전왕이 결정이 되는데요.
네. 네, 신중히 쳐야 됩니다.
자, 다른 방법이 없어요. 깃대를 보고 치는 수밖에 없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뭐 다른 전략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네.
직접 핀을 공략해야지 좋은 결과가 나올 것 같습니다.
네.
이경춘 선수의 마지막 3차 도전입니다.
네, 좋습니다.
네, 좋은데요.
네, 아주 좋게 가고 있는데 거리가 문제입니다.
과연
네, 좀 못 미치는군요. 네.
거리를 한번 재봐야 되지 않을까요?
네, 좀 못 미치는 것 같아요. 네.
네, 육안으로 보기에는 거의 비슷한 거리인데요.
네.
네, 이제 계측요원이 거리를 재어가고 있습니다.
아주 방향은 좋았는데, 네.
과연 어느 선수의 볼이 핀에 더 가까운지 기대가 됩니다. SBS 골프 서든데스배 도전 7기 대회 서울 경기 대회 첫 번째 대회인데요. 누가 우승컵의 주인공이 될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
네, 김명호 선수가 가깝게 붙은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김명호 선수가 최종 7관문에서 우승을 차지하면서 SBS 골프 서든데스배 도전 7기 대회 서울 경기 첫 번째 대회 우승컵의 주인공이 됩니다. 네, SBS 골프 서든데스배 도전 7기 40회 대회 서울 경기 대회 첫 번째 대회 우승자와 준우승자를 만나보겠습니다. 우선 제 옆에 준우승을 하셨죠? 네, 이경춘 선수 나와 계시는데요. 지금 준우승 아쉬운데 기분이 어떻습니까 지금?
패자가 있으면서 승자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제가 있음으로써 또 승자가 있는 거고 오늘 최선을 다했다고 생각합니다.
최선을 다한 모습 정말로 아름답습니다. 예.
네, 김명호 선수. 자, 어제도 그렇고 오늘도 그렇고 그 행운이 따라준 것 같은데 가족의 권유로 나오셨다는데, 자, 오늘 그 우승 소감을 한 말씀 하시죠.
네, 뭐 운이 많이 따라왔던 것 같아요. 골프 잘 치지도 못하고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뭐 어떻게 하나씩 올라간 게 <laughs> 남보다 좀 더 붙어가지고 1등을 하게 된 것 같습니다.
네, 그 무심코 쳤다는데 좀 마음을 비웠다 그럴까요? 결국은 그 마음을 비웠을 때 이런 좋은 결과가 나온 게 아닐까요? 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제가 나올 때는 드라이버만 오비 내지 말고 똑바로 한 번만 치고 오자 이런 생각으로 나왔는데 여기까지 온 게 된 게 운이 참 좋은 것 같습니다.
네, 그 운은 결국은 가족의 권유였었으니까 네, 가족의 운이라고 생각해야 되겠네요.
예. 예.
네, 축하드립니다.
네.
네.
네, 두 분 사이좋게 한번 악수 한번 하시고요.
네, 축하드립니다.
네. 네, 지금까지 SBS 골프 서든데스배 도전 7기 대회 서울 경기대회 첫 번째 대회의 우승자와 준우승자를 함께 만나봤습니다. 네, 오늘 열린 서울 경기 첫 번째 대회 우승자는 김명호 선수였습니다.
예, 김명호 선수 도전 왕이 되면서 저희가 좀 특이할 만한 것을 찾자 하면은 이 응원단하고 함께 왔는데 도전 왕이 됐다는 것, 그게 참 이례적인 일이고 또 장타왕을 차지하면서 우승까지, 그러면 풀세트를 가져가게 되시는 거거든요.
예. 그쵸. 상품도 푸짐하게 가져가셨습니다.
예, 그만큼 실력이 있었던 건가요? <laughs> 운인가요?
글쎄, 어떻게 보면 이제 운도 따라준 거죠. 왜냐하면 여기 도전측에 나오시는 분들 그만큼 실력을 지니고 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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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이분은 자청해서 나온 것이 아니고 가족의 그 등에 떠밀려서 나왔습니다.
예.
예.
결국은 가족의 행운이 그분에게 따라준 것 같습니다.
그래요.
네.
그리고 오늘 또 패자부활전이라는 저희가 새로운 제도를 도입을 했었는데 어떠셨어요?
네, 그 패자 부활전이 어떻게 보면 굉장한 묘미가 있는 겁니다. 그 단 한 번의 기회거든요.
예.
그렇죠.
네, 그러한 경기를 함으로써 실질적으로 골프라는 게 한 번의 기회밖에 없어요.
예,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다음 주는 저희가 동두천에 자리 잡은 이렇게 다이너스티 컨트리 클럽으로 가죠.
예. 가보셨어요?
네, 가봤죠.
<laughs> 예.
네, 아주 좋은 곳입니다. 네, 다음 기회에 그 좋은 선수들이 출전을 해서 이보다 더 좋은 행운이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예.
네, 그러면 SBS 골프 서든데스배 도전 7기 대회 오늘 여기서 인사드리고요.
예.
네, 다음 주에 동두천에 자리 잡은 다이너스티 컨트리 클럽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I took my troubles down to Madame Ruth. You know that gypsy with the gold cap too. She's got a pad down on 34th and Vine, selling little bottles of love potion number 9. I told her that I was a flop with chicks. I've been this way since 1956. She looked at my palm and she made a magic sign and said, what you need is love potion number 9. I told her that I was a flop with chicks. I've been this way since 1956. She looked at my palm.